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Edit Parent와 Constrain Parent의 차이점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질문을 메일로 주신 분이 계셔서 그 질문에 대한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적용 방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위에 링크에 예전에 한번 언급했던 적이 있어서 그걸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질문을 어떤 질문을 하셨냐면 여기 있는 Edit Parent의 pivot 위치를 옮기는 거하고 그 다음에 Constraint의 Parent의 pivot의 위치를 옮기는 것하고 뭔가 다르다. 왜 이런 현상이 있느냐라는 게 질문 중에 하나였습니다. 뭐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 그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요. 우선 이 constrain parent, 아, edit parent 같은 경우는 이 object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움직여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는 이 translate, rotate, scale이라고 하는 게 그냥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에 움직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요. 그런데 이 constrain parent 같은 경우는 이렇게 translate 그 다음에 rotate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옮긴다고 해도 다시 이렇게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움직이게 되면요. 처음 값으로 저장되어 있는 값으로. 이게 이제 offset 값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만큼 떨어져서 움직일 수 있게끔 이 상태가 저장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그게 이런 이유가 되는 겁니다. 여기 있는 이 object 같은 경우는 pivot에 뭐 그냥 똑같은 object이기 때문에 pivot에 움직이면 여기 있는 이 object pivot이 움직여지는 거고요. 이렇게 돌게 되면 이렇게 움직여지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 object pivot의 위치를 옮기게 되면 pivot의 위치는 옮겨지게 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이제 움직이는 것도 마찬가지로 pivot의 위치가 움직이는데 왜 얘가 움직이느냐 라고 하면 이 object와 이 object가 constrain 되어 있는 이 의미가 여기 있는 이 pivot의 위치랑 연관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 pivot의 위치로 여기 있는 두 개의 object의 중심점을 서로 연결하는 의미가 되기 때문에 이 pivot의 위치는 항상, 그러니까 이 constraint 연결되어 있는 이 위치는 항상 일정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일정하게 유지가 되려고 하니까 얘는 옮겨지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마찬가지 이제 두 번째 질문이 offset에 관련된 부분이었는데요. 적용할 때 constrain 같은 경우 적용할 때 여기 있는 거 이렇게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적용할 때 constrain 옵션을 보게 되면 여기 Maintain Offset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걸 체크를 켜놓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 constrain이 되게 됩니다. pivot의 위치가 일정한 여기 있는 각각의 위치에서 constrain 되게 되고요. 만약에 이게 체크를 끄고 적용하게 되면 이 pivot의 위치가 이 pivot의 위치에 맞춰져서 이렇게 연결되게 됩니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만약에 여기 있는 걸 이렇게 위치를 옮기고 여기 있는 이 위치에 얘를 고정을 하고 싶다 라고 하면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constrain을 선택을 하고요. Control A를 눌러보게 되면 이렇게 속성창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업데이트를 한번 하게 되면 이 현재 상태가 translate 11.157이라고 하는 값으로 Z축이 이동한 상태가 이제 고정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움직여 보게 되면 이렇게 움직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내가 원하는 위치가 아니다라고 하면 옮겨 놓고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이 상태가 이렇게 고정이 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rotate도 이런 식으로 조정이 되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offset 같은 경우 말 그대로 이 값에서 일정한 값을 offset으로 갖는 상태를 연결해 놓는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이제 애니메이션에 관련된 부분을 얘기를 하셨는데요. 우선 이 constrain이라고 돼 있는 이 parent 같은 경우는 이렇게 속성 채널 박스에 보게 되면 이렇게 파란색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여기 있는 거를 set key를 이용해서 키를 주게 되면 얘가 이렇게 색깔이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다른 상태가 되게 돼요. 그래서 이건 조금 다시 언급을 하도록 하겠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edit의 parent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적인 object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그냥 키를 주면 됩니다. S키 누르고 S키 누르고 키를 주면 되는데 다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이렇게 키가 들어간 상태에서 얘가 이렇게 따라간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중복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중복돼서 움직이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부분이고요. Constrain parent 동일하게도 쓸 수 있습니다. 선택해서 키를 주고 이렇게 이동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이 object 선택해서 위치 키 주고 이렇게 키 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되는데요. 아까 전처럼 이 object가 이동하는 값이 안 움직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상태를 밑에 blend parent 여기 constrain 되어 있는 거에서 키를 주게 되면 자동으로 생긴 속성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blend parent인데요. 여기 있는 값을 1로 하게 되면 여기 있는 이 constrain 항목이 끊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키를 브레이크를 해서 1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키를 주게 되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무리 줘도 효과가 없는 거죠. 여기 지금 parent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 있는 값이 브레이크를 해서 0인 상태가 되게 되면, 아이고, 0인 상태가 되게 되면 이렇게 이 순간에 키를 주고 그 다음에 이런 상태에 키를 주게 되면 이게 그대로 적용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이 상태 edit parent랑 동일한 상태가 되게 되는 거죠. 지금은 여기 있는 constrain의 의미는 사실상 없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기 있는 걸 선택해서 움직여 보게 되면 연결이 끊어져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참 차이가 있습니다. 물론 이 방법 말고도요. 여기는 이 blend parents 말고도 밑에 보게 되면 p cube 2 weight 이렇게 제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weight 값이라고 하는 이 object와 이 object의 이 constraint의 weight 값이라고 불리는 부분인데요. 이걸 0으로 해도 동일한 결과를 얻게 됩니다. 그럼 이게 도대체 왜 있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 차이는 또 차이가 있게 됩니다. 애니메이션. 우선 여기 있는 애니메이션을 지워서 constrain 상태로 돌려놓도록 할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두 개의 object에 이 object가 constrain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constrain parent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여기도 키를 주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두 개의 object에 이제 constrain 되어 있는데, 여기 있는 이 object 선택해 보게 되면 위에 있는 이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은 동일하지만 밑에 constrain p polygon 2의 weight 값, 그 다음 p polygon 3의 weight 값, 이 두 가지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1, 1로 되어 있고요. 만약에 이 object의 영향력을 받고 여기 있는 object의 영향력을 동일하게 받고 싶다라고 하면 이 상태로 유지를 시켜주면 되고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얘의 영향력으로 가고 싶다, 얘는 영향력을 없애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polygon cube 3의 weight 값을 없애게 되면 이 polygon 3의 polygon cube의 3의 polygon cube 3의 이 영향력은 사라지게 됩니다. 얘만 영향이 있게 돼요. 여기로 옮기고 싶다라고 하면 반대로 해주면 되겠죠. 0, 1 이런 식으로요. 1. 응? 어디 갔니?
동일한, 하여튼 이렇게 이제 해주면 됩니다. 동일한 위치에 갔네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 두 개의 값이 만약에 1과 1일 때는 50% 50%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비중이 있습니다. 0.1 이런 상태를 가졌다고 해도 밑에 있는 값이 0이라고 하면 여기에 영향력이 다 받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 있는 값을 0.1을 하게 되면 이렇게 동일하게 두 개의 50%씩 영향력을 갖게 돼요. 뭐 3개 이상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이런 것들을 끊어주고 싶다라고 하면 여기는 이 constrain 보게 되면 이렇게 여기 이 constrain parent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지워주시면 이렇게 연결이 끊어져서 해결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명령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면 object 선택하고 edit, 그 다음에 delete by type의 이 constraint라고 하는 걸 선택하게 되면 이렇게 constraint 항목이 사라지게 되는 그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도 지워줄 수가 있어요. 여러 개의 상태, 이제 parent인 상태가 이제 질문을 또 한 분이 질문을 하신 것도 있는데 여기 있는 이 두 개의 constraint 상태다. 여기 있는 object와 여기 있는 object 두 개의 constraint 상태다 라고 하면 aim이나 이런 것들은 다른 속성 같은 경우는 따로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선택을 하고 만약에 스케일이다 그러면 이렇게 따로 관리를 하게 되는데 동일한 속성에는 이렇게 이제 weight 값으로 이렇게 관리가 되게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만약에 이제 지우고 싶다라고 하면 지우기는 좀 애매해요. 여기는 속성에 이제 임의로 들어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는 weight 값을 이제 0으로 해주게 되면 지운 것과 동일한 결과를 얻게 되겠죠. 그럼 뭐 그런 방법을 이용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제 이런 constraint, weight 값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칼 같은 경우 왼손에 잡고 오른손에 잡고 한다 라고 하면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옮겨주는 작업이나 뭐 등에 붙인다든가 뭐 허리에 붙인다 이런 것들을 여기 있는 parent, constraint parent를 이용해서 해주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hierarchy parent 같은 경우는 어느 순간은 붙어 있고 어느 순간은 떨어지게끔은 키로 줄 수가 없습니다. 이건 계층 구조기 때문에 계층 구조의 키가 되진 않아요. 키로 이제 끊어주고 붙여주고 이런 게 키로 되진 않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 있는 constraint parent 같은 경우는 영향력을 끊어주고 붙여주고 하는 것들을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rigging이나 이런 거에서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게 이 constraint 그 다음에 parent의 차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혹시라도 질문 있으시면 오른쪽 아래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거나 댓글 남겨주시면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필요하시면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